지난 주간 <clears throat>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던 것들이 어떨 때는 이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일이면 당연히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늘 우리에게 일상이었고 그것이 어쩌면 아주 오랜 습관처럼 돼 있었는데 이제 모인다는 것의 의미가 좀 더 각별해지고 좀 더 의미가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시간에는 저희가 11절을 우리가 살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한 근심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얼마나 어찌하며 얼마나 어찌하며 하는 그런 구문 속에서 우리가 살펴보았죠. 많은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결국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이 하게 하신 근심은 우리에게 머뭇거리고 망설임이 없게 하고 또 막무가내가 아니라 뭔가 좀 이성적인 생각을 가능하게 하고 또 우리한테 정작 하고 싶어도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없어서 언젠가는 뭔가 후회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늘 아까 말한 것처럼 늘 모이는 것이야 그야말로 당연한 것 같은데 늘 그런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끝이라는 것이 있고 걷어들일 때라는 것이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고, 또 그러한 고민, 근심으로 말미암아 평소에 잘 못 느꼈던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또 은혜라는 것을 고대하고 갈망해 볼 줄도 알게 됐고, 또 한껏 방만해져서 벗어났었던 초심의 열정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의를 바르게 깨달아서 잘못되었던 어떤 경솔한 벌, 경솔한 처사들을 바로잡을 줄도 알게 하는 그런 유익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전에 지금 바울과 바울 일행들과 그 사역을 두고 행해졌던 너희들 일부 고린도 교인들의 그 많은 갈등과 불신과 혐오와 힐난의 원인이 재평가됨으로써 나 바울의 사역 그 자체의 순수성을 너희가 입증한 것이 되었다. 이렇게 한번 우리가 전체적인 것을 요약을 했었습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아까 읽었던 본문처럼 12절로부터 그 마지막 절까지를 이제 다루게 됩니다. 먼저 12절이죠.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12절입니다. 참고로 바울이 쓴 어떤 글에 특별히 오늘 12절 같은 것이 아주 대표적인데, 바울이 아주 선호하는 바울적인 문체입니다. 바울적인 글쓰기 타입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12절의 문장 구조부터 좀 파악해 둘 필요가 있는데, 그런즉 내가 너에게 쓴 것은, 여기까지는 이제 아무 무리가 없죠. 그 다음에는 어떤 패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욱 A, 우대 B, 알라 C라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not A, nor B, but C. 한국말로 하면 A 때문이 아니고 B 때문도 아니고 C 때문이다. 이런 구분이 여기에 구조로 잡혀 있습니다. 결국 한마디로 하자면 내가 너희에게 쓴 이유는 뭐 때문이다? C 때문이다. 그런 얘기죠. 따라서 앞에 얘기했던 A와 B라는 부분은 C를 위한 설명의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틀을 잠시 기억하시고 우리 한번 쭉 따라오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12절을 여러분 한번 눈으로 보세요. 보시면서. 자, 이제 본문 속에서 각각 A, B, C는 뭔지 우리 성경을 찾아서 한번 대입해 볼까요? A는 뭐죠? A는 불의한 자입니다. 그죠? B는 뭐죠? 당연히 불의를 당한 자. 그죠? C는 뭘까요? C는 그렇게 짧게 짧게가 아니고 오직부터 그 끝까지 전부가 C입니다. C의 골자는 아까 얘기한 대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것이 C의 골자입니다.
먼저 A와 B부터 볼까요? 이 A와 B는 누구를 지목하고 있는 걸까요? 이 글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쓰여진 편지라는 것 때문에 여기 불의를 행한 자나 불의를 당한 자가 불특정 다수 같아 보입니다. 불특정 다수 같아 보입니다. 근데 사실 이 두 표현은 각각 단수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대부분 우리 어떻게 생각하냐면 불의를 행한 자는 고린도 교인들이요, 불의를 당한 자는 바울이라는 견해가 지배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상황 모두가 단수로 쓰였다는 것이 굉장히 의외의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아니고 단수를 말하는 거예요. 누가 됐든 간에. 또 불의를 당한 자 역시 단수로 쓰였다는 거죠. 이것이 12절 전체를 우리가 아우르는 핵심적인 키가 되는 것입니다. 헬라어의 특징은요, 모든 단어들마다 그 단어 안에 그 단어의 고유의 어떤 용도, 용법이라 할까요? 이런 것들이 거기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을 문법적인 용어로 파싱이라고 합니다. 파싱. 파싱. 그래서 여기 이 두 단어가 파싱상에서 단수예요. 파싱상의 단수다. 파싱상의 단수라는 것은 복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여러 사람의 행동과 연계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동작은 단수의 형태로 나와 있는 이 동작이 누구에게 그러면 귀결될 수 있을까? 결국 따져보자면 아닌 것을 다 빼다 보면은 이 문장에서 유일하게 단수 행위자로 쓰인 게 있습니다. 그게 편지를 쓴 자신입니다. 나. 편지를 쓴 나. 거기로 이 동작들이 귀속될 수밖에 없겠죠. 이해되시나요? 따라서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A라는 것은 불의를 행한 자, 이렇게 단수가 될 것이고 그것 또한 편지를 쓰고 있는 나. 또 B도 불의를 당한 자, 단수로 사용되었고 역시 편지를 쓴 나가 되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이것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12절은 대표적인 바울이 아주 선호하는 글쓰기 타입이 적용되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바울만의 선호하는 독특한 글쓰기 기법, 바울만이 갖고 있는 어떤 위트, 그 문장 속에 녹여져 있는 그런 어떤 기발함이 여기에 유감없이 발휘되고 있는데, 여기 지금 불의하다라는 단어가 아디케오입니다. 불의하다의 과거 분사 능동형이 지금 능동형 단수죠. 단수로 쓰였기 때문에 A는 불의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되는 것이고, 똑같은 아디케오라는 단어에다가 그 능동형에다가 한 글자를 바꿔서 과거 분사 수동형으로 이것을 만들어서 거기에 딱 옆에다 붙여놓고 불의해졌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바울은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똑같은 단어를 가지고 거기에 한 글자를 딱 바꿔서 반대 의미가 되도록 해서 두 개를 딱 이렇게 붙여놓고 그 의미를 극대화시키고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발상의 전환은 우리의 신앙을 매우 풍요롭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원인은 나 외에 따로 있고 그로 비롯된 결과 때문에 억울하게 나는 피해자가 되어서 처절하게 싸워 극복해내야만 하는, 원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있고 그들의 잘못 때문에 억울하게 바울만 힘들어졌다는, 고린도 교인들이 불의했고 억울하게 그 불의를 당한 바울은 힘겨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니냐, 그런 식의 단순 획일적인 발상에 대한 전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쪼록 이 상반된 두 성향이 하나의 객체 안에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달라지죠? 지도가 달라지죠. 남 탓하기보다 자기 성찰, 자기 단속이 선행되게 될 것입니다. 올바른 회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감안해서 12절을 다시 한번 풀어보자면, 여러분의 눈으로 <clears throat> 성경을 12절을 한번 쭉 따라보세요. 따라오세요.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내가 스스로가 불의했기 때문에, 의롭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도 아니고, 또 너희로 인해서 불의해졌기 때문에, 의롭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또 아니고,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뭐죠? 내가 너희에게 편지로 여러 얘기를 쓴 이유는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했던 여러 사역들, 여러 일들이 불의했기 때문에, 의롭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글을 지금 부랴부랴 쓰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했던 사역 자체가 너희 때문에 불의해졌기 때문에, 너희 때문에 불의해졌기 때문에, 의롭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그게 억울해서 뭔가를 바로 잡아서라도 내 실추된 명예와 내 실추된 입지를 달리 해보려고 쓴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것은 바울이 그의 복음 사역이 아예 처음부터 의에 기인해서 행해졌던 것이고, 그 사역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해서 그 사역 자체가 그들의 동조하거나 반대하거나 하는 그런 행동에 의해서 그것이 의가 아닌 것으로 바뀌어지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는 반증이 되는 거죠. 바울은 뼛속까지 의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아니면 어디 중간쯤 의를 향해서 부단히 달려가고 있을까요?
이런 문제는 겸손의 미덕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단호하게 의인입니다. 죄를 아는 의인. 할렐루야. 긍지를 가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가 읽어볼 수 있는 것은 우리와는 사뭇 다른 신앙인으로서의 바울의 태도입니다. 예수 믿어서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예수 믿어서 무슨 개인사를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 믿어서 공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생각이 다르고 추구하는 방향과 또는 그 출신이 서로 다르다고 해서 배타적이다가 못해 힐난과 폄하와 싸잡아 모함하여 온갖 모욕을 서슴지 않았던 저들을 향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거죠. 우리 같으면 누가 나에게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걸 알게 되면 당장 데려다가 따져 묻고 후려 패고 싶은 그런 마음이 솔직히 굴뚝 같잖아요. 특히 대체로 잘못한 게 없다는 사람일수록 더욱 억울하고 분통터져합니다. 부디 억울하고 이유가 충분한 의분 같아 보일지라도 속지 말고 삼켜서 덩달아 자기 분깃을 태워버리고 마는 울끈불끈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서 한층 더 의젓한 장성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C를 봐야 되겠죠? 오직부터 그 이하 전부가 C라고 했습니다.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다. 앞서 말한 대로 이 골자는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는 의도에 있는 거죠. 편지를 쓴 이유가. 무엇을 나타나게 하려는 거죠? 간절함이죠. 간절함. 이 간절함이라는 것은 처음 나오는 게 아닙니다. 11절에 맨 첫 번째 하나님에 의해서 하게 되는 근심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유익의 맨 첫 번에 나오는 것이 이 간절함이었어요.
간절함이라는 이 스푸데라는 것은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어휘력의 한계를 느끼게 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 스푸데라는 말은 영어의 스피드 아시죠? 스피드. 속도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그런 스피드라는 개념을 여기다가 최대한 반영을 하자면 이 간절함이라는 것은 어떤 형태의 간절함이냐면 좀 즉각적인 갈망, 뭔가 좀 빨리 이루어졌으면 되었으면 하는 목마름, 어떤 애탐, 학수고대 뭐 이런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 여기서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이 간절함이라는 것이 파싱상에서 누구의 행위를 말하고 있는가를 규정짓는 부분이 여기에 대두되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 이것을 사본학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거기에 사본학적인 어떤 접근을 해볼 때 놀라운 것은 그 반대의 경우인 너희를 위한 우리의 간절함 이라는 번역도 가능한 그런 사본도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본문은 뭐라고 되어 있죠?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을 하나님 앞에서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근데 사본학적인 측면에서 찾아보니까 그 반대의 말을 할 수 있는 본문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나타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것도 가능한 얘기가 되게 하는 사본이 있었어요. 많은 시간의 묵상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나타내려고 하는 것은 이 스푸데라는 간절함이 뭐라고 번역되어서 뭐라고 우리에게 펼쳐지든 간에 또 그 스푸데가 누가 누구를 위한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는가 하는 그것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 결국 서로 간에 상호 간에 이런 감정은 적어도 미움, 저주, 원수 등의 관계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죠? 바꿔 말하면 우리가 너희를 향했던, 너희가 우리를 향했던 상호 간에 이러한 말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관계는 애정을 바탕으로 한 서로 서로가 서로를 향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한 그대로 이 편지는 오직 그런 안타까운 간절함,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지기를, 그리하여 서로의 마음이 서로에게 알려지기를 위해서 의도된 그러한 시도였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정리가 되시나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요즘은 정말 하루하루 현실을 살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코로나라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창궐하고 있는 그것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하죠. 어제 잠시 가톨릭의 그 교황이 베드로 광장에서 Urbi et Orbi라는 그 라틴어인데요. <clears throat> 특별 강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하는 것을 중계방송을 하더라고요. 잠시 그것을 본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프란치스코 교황은 마태복음을 들고 나왔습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일 것 같아요. 여러분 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 배에 타고 가는데 배에 풍랑이 일어서 다 죽게 생겼는데, 예수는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더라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거기가. 프란치스코는 지금의 세상에 처해 있는 상황을 그러한 위험한 배 속에, 풍랑 속에 던져진 그 배 속에 타고 있는 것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풍랑이 넘쳐서 배에 물이 차고 이제 곧 죽게 생겼을 때 그 같은 배에 우리도 타고 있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얼핏 들었습니다. 풍랑에 호들갑을 떨며 주무시는 주를 깨우고 죽겠다고 살려달라고 아우성치기보다는, 또는 그 반대로 그까짓 것이라고 무시하면서 맹목적인 용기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일관하기보다는 죽겠지만 묵묵히 엎드려서 견딤으로써 주가 주무시는 가운데 주가 그것을 몰라서 주무시고 계신 것은 아니니까요. 또 그를 깨워서 그 이야기를 했을 때 했던 말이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하는 질책을 받게 되었다. 그죠? 믿음이라고 해서 그 모든 걸 다 무시하고 그냥 맹목적으로 믿습니다로 일관하기보다는 그 믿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 주님이 주무실 때 나도 그 옆에 같이 죽겠지만 같이 있는 것. 어쩌면 그것이 또 다른 모습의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하면서 정말 힘들고 견디기 어렵고 극복하기 힘든 요즘의 세상을 우리가 살면서 그래도 믿음이란 도구를 사용해서 주어진 풍랑 가운데서도 주와 함께 평안을 누리게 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계속해서 바울의 믿음을 살펴보면서 특별히 그가 이 글을 쓰고 또 그들을 향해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펼쳤던 그의 사역이 훼손되고 저평가받고 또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곤란한 지경에 빠졌을 때라도 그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에게 부여된 그 일을 믿음으로 지켜나갔던 사실을 오늘 우리가 발견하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현실, 모든 이들이 힘겨워하고 죽겠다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을 붙잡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그 믿음으로 묵묵히 살아가서 주와 함께 평안함을 누리게 되는 복된 너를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